우리 네.
아무래도 저랑 호근이 같은 경우는 많이 노래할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한다는 게 되게 긴장되고 조금 마음처럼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니요.
네.
근데 정말 두 분 정말 어색함 없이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그렇죠? 정말 눈호강, 귀호강, 저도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무대도, 유닛 무대도 두 분, 두 분 이렇게 해주셨어요. 테이, 세연, 그리고 도윤, 주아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번 순서는 그래서 서로 간의 호흡과 승부욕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 이름하여 재즈처럼 ready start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코너는 이제 두 분씩 팀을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 점수가 부여되는 이제 간단한 게임 세 가지를 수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몸으로 하는 네, 게임이죠. 네, 게임 후에 더 높은 점수를 얻은 팀에게는 우리 여러분들이 큰 박수와 함성을 주실 거고 점수가 낮은 팀에게는 벌칙이 주어집니다. 이 점 명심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게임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벌칙. 근데 자신이 없습니다.
자신이 없어요? 왜요?
질 자신이.
자신이. 아, 야, 각오가 멋있는데요? 우리 네, 호근 씨도 네, 각오 한번 네, 네.
아, 기대돼.
뭐라고요?
기대돼. 얼마나 재밌는 걸 해줄까.
야, 자신이 없습니다.
뭐 말이 필요할까요?
질 자신이보다 더 좀. 오,
저희가 더 잘 맞는 건 다 아시는데.
큰 말은 필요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겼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더.
우리가 이겼다.
아니요, 진권 씨 각오 혹시 있어요?
<clears throat> 아니 뭐 형들이 뭐 저희는 조금 더 나이가
아, 나이 공격!
어,
MBTI보다는 혈액형을 더 좋아하는 형들이라는 거죠?
저는 MBTI가 좋다고 했습니다. <laughs> 저는 MBTI가 좋다고.
아, 그래요. 아, 자, 그러면은 과연 우리 어느 팀이 이길지 첫 번째 게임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려 30점이 걸려있는 일심동체 텔레파시 게임입니다.
좀
네, 팀별로 얼마나 마음이 잘 통하는지 우리 두 분의 호흡을 알아보는 게임입니다. 제가 룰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제시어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단어를 듣고 각자 떠오르는 동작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팀별로 동작이 같으면 성공이고 틀리면 실패입니다. 점수가 부여가 안 됩니다. 7개의 문제가 나갑니다. 더 많은 동작이 일치했던 팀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네, 자, 네.
저 질문, 상체만 쓰는 건가요?
어떤 거요?
상체.
아니, 일어나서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우리 모두 다 일어나서.
좋습니다.
네, 아쉽잖아요. 상체만 쓰면은. 네.
도대체 어디까지 쓰시려고?
네? 뭐라고요?
걷어 찰까봐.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제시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시어를 듣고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모두 동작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네 분 다 한 번에 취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 맞으면 됩니다.
네.
아, 제가 가운데 서볼게요. 그러면 팀을 좀 나눠야 되니까 이렇게. 아, 멀리 가지 마세요. 네. 저한테 안 좋은 향이 나나요? 아, 네. <laughs> 예. 자, 첫 번째 제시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시어. 재즈처럼입니다. 자, 재즈처럼에 관한 동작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뭐야?
너네 짰지?
진짜 안 짰어.
우린 짰어.
아.
짰어?
아, 둘은 짰대요.
아, 진짜?
그럼 점수 저희가 가져가는 거네요.
아, 그러면 반칙이네요.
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쭉 너 오늘 먹은 음식이 짰지?
그러니까 짰어요.
그치? 어.
나트륨 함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오늘 짰고, 네.
예.
네.
어.
저희는 나트륨 함량이 높지 않았어요. 안 짰어요.
네.
야, 근데 이거 네 분 다 맞았어요. 좀 너무 좋네요. 왜 하필 이렇게 하셨어요?
뭔가 또 그 저희 합주 때 이런 트럼펫 마지막 솔로가 있거든요.
짜서? 예.
그게 생각나가지고.
예. 아, 그게 생각나서.
근데 저희가 딱 이거만 말했거든요. 재즈 나오면 이거다 했는데 딱 그게 나와가지고.
아, 재즈 나오면 이거다. 아, 짰네요.
아니 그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즈 나오면 이렇게 짜자고.
안 짰어, 안 짰어.
아, 이렇게 짜자고.
그치. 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두 팀에게 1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짠 건데, 여기는.
짰는데, 아,
네.
팀워크, 팀워크.
그러면 그래도 조금 형들이니까 한번 봐줄 수 있나요?
형들이니까 봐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아있어요.
봐주라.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 하트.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한겸 씨. 조금 스컬한데요?
넌 항상 그런 식이야.
잠깐만요. 여기도 제가 본 거랑 좀 바뀌었는데요?
아닌데.
냉정하게 갑니다. 네. 아까 솔직히 어떻게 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셨고, 네.
붙였어요.
아, 호근 씨는 진권 씨랑 같이 하려고 붙였고, 네.
네. 네.
어떻게 하셨어요, 하트? 아, 이렇게 하셨고, 이렇게 했고, 모두 다 일치하지가 않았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는 두 분 다, 두 팀 다 0점입니다. 자, 세 번째 제시어 나갑니다. 세 번째 제시어. 여름입니다. 여름. 자, 하나, 둘, 셋! 어? 잠깐만요. 혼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2대1입니다.
2대1인데 중요한 거는 세 분은 다 이렇게 했어요. 여름 덥잖아요.
세연아 일로 와.
근데 우리 태희는 너무 더운데 사나 봐요. 이걸로 부족했어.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 왜 하필 여름엔 이렇게 했나요?
아, 운동은 저만 하나 보죠?
오, 형들은 운동을 안 한다.
어릴 때 많이 하세요.
<laughs> 어깨가 갑자기 넓어졌어요? 네. 아, 여기 살짝 복근이 살짝 보이긴 했었는데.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어. 아니.
저, 아, 호흡을 더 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말려놔서. 네. 춤추는데 막, 네.
그럼 우리 배우의,
제 계정이 있으니까 다 빨리 들어가서 네.
계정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2대1입니다, 현재. 자, 다음 제시어 나갑니다. 공포 영화입니다. 자, 공포 영화. 하나, 둘, 셋! 잠깐만요. 네 분 다 비슷하긴 한데, 아니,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자, 혹시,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하셨었어요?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
네. 오, 그러면 우리 <laughs> 도윤 주아 맞았죠? 맞았죠? 그러면은 태희세 맞았어요? 오케이, 그럼 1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점씩. 자, 3대 2입니다. 3대 2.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제시어 강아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잠깐만요. 이번에 세 분 또 맞았는데. 뭐야.
뭐야?
진짜 별로다, 형.
자, 근데 게임이 정말 재밌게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3대3 동점이 됐거든요.
와. 마지막이다, 마지막.
근데 한겸 씨 강아지 왜 이렇게 했나요?
저희 집 강아지 초롱이가 이렇게 X자를 많이 해서 그게 생각이 났습니다.
아, 초롱이 생각이 나서.
네.
아, 우리 세 분은 이렇게 강아지 포즈를 해주셨고, 3대3 동점입니다. 문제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제시어 나갑니다. 어벤져스. 자, 하나, 둘, 셋!
<laughs> 주아 씨 자꾸 바뀌는데? 네. 여기서 요렇게 이거는 아이언맨에서 스파이더맨으로 변신을 했어요. <laughs> 아, 스파이더맨도 자세히 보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요?
알고 네, 네네네, 이렇게 네, 그 고속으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아, 그래요? 아, 아쉽지만 네, 4대 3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자, 올림픽 하나, 둘, 셋. 두 분 또 맞춰가는데, 자, 이렇게 해서 5대 3으로 테이 세연팀이 이겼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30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직 뭐 게임은 남아있으니까요. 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역전할 기회가 있습니다. 자.